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세돌 구단과 구리 구단이 겨뤘던 10번기 3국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10번기가 이제 워낙 유명하기는 한데 대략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세돌 구단과 구리 구단이 이제 10번기를 하면서 중국의 각종 이제 도시들과 한국의 이제 몇 개의 도시들을 오가면서 10번기 대국을 벌리고 네 판의 이제 그 한 명이 네 판을 더 이기게 되면은 그대로 10번기를 끝내는 그런 대결입니다. 현재 이세돌 구단이 2대 0으로 앞선 상황에서 3국 대국입니다. 이세돌 구단이 흑입니다. 무려 상금이 이제 이게 10억이 넘는 그런 이제 기전이었죠. 자, 여기 붙이고 젖히고, 여기는 워낙 아마추어 분들 실전에서도 많이 나오는 진행인데요. 설명하려면 굉장히 깁니다. 실전도 비슷한 호각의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흑이 한 점을 잡았고 백은 대신에 꽤 두텁게 이제 그 두터움을 얻어가지고 차후에 좌변에 뭔가 좀 이제 침입을 하기가 좋아졌고요. 들어가고 들여다본 다음 구자를 둔 것이 저에게 당시 상당히 신선했는데요. 이 형태에서 인공지능 역시 이 구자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한 수입니다. 지금도 신기한데요. 구리구단 다운 수입니다. 이 수로는요, 보통 이제 이렇게 넘고 밀고 붙이고 뻗는 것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아마추어 분들한테도 이렇게 강의를 하곤 하는데요. 구자는 지금만 둘 수 있는 수입니다. 만약에 흑이 뻗는다면 찌르고 막을 때 끊어갑니다. 자, 이거 끊는 수로 인해 흑이 지금 봉쇄를 하기가 힘든데요. 뻗는다면 백은 찌르고 막을 수가 없죠. 끊으면 두 점이 잡히니까요. 단수 칠 때 뚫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흑에게 한 점은 잡히겠지만 백이 뚫고 나온 자세가 나쁘지 않고요. 이렇게 단수를 치고 싶지만 뻗을 때 이으면 이곳에 한 점이 먼저 잡힙니다. 이것도 백이 곤란하죠. 흑이. 자, 그래서 흑이 만약에 이곳에 약점을 지킨다면 백은 호구를 바탕으로 뭐 붙이고 뻗고 호구를 하는 식으로 조금 더 크게 살 수가 있어요. 조금 더 크게 살 수가 있는데 이 조금 더가 프로 입장에서 상당히 꼴보기 싫은 그런 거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도 역시 이 진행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실전은 이곳을 붙여갔는데 강수입니다. 이곳을 붙여가니까 지금 보시면 백이 이곳을 만약에 받는다면 뻗습니다. 그리고 찌르고 끊을 때 단수 치고 이어서 지금 붙여놓은 교환으로 인해 끊더라도 도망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에게 하변을 받으면 우변이 죽어 라고 지금 이제 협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전에 구리 9단 역시 받지 않고 찌르고 끊어나갑니다. 여기서 단수 친 다음 이어간 것이 강수였습니다. 이수로는 잇고 잡을 때 먹더라도 나쁜 상황은 아닌데요. 이세돌 구단은 잇는 것이 된다고 보고 강수를 써갔습니다. 상당히 복잡한데요. 지금 백도 우변이 곤란하기 때문에 끊고 젖혀서 귀를 잡으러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흑이 이렇게 뚫어가면 무난합니다만 이건 귀가 크고요. 아직 두 점이 안 잡혀있기 때문에 백이 좋습니다. 그래서 실전에 이세돌 구단도 밑으로 쳐서 아직은 두 점을 버릴 생각이 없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쪽으로 이었는데 이게 당연한 수 같은데요. 이쪽으로 이은 것이 실착이었습니다. 이쪽으로 있는 것은 백이 만약에 치중을 간다면 단수치고 잡을 수가 있으니까 백 보고 치중을 못 오게 해서 꼬부려야 하지 않겠어요? 단수치고 집을 내서 우변을 통째로 이제 잡아버리겠다. 그런 뜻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이제 백이 먹여치는 게 맛이 나빠서 흑이 먹고도 남는 게 없었습니다. 이수로는 이곳을 단수를 치고 이어서 지금 이 흑도를 몽땅 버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있는 것은 흑도를 죽이겠다는 뜻이에요. 이게 지금 백이 넘어가만 준다면 흑이 이제는 귀의 수비가 필요 없으니까 치고 젖히면 백이 잡힙니다. 치중을 가더라도 이곳을 먼저 잡으면 되죠. 백이 망했습니다. 근데 백이 이곳을 먼저 치중을 가게 되면은 흑이 여기서 뭐 바로바로 지금 잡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할 수가 없고요. 이쪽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귀를 잡히기 때문에 흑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단수를 치고 칠 때 따서 귀를 다 죽이고 이곳을 끊어서 전투를 한다면 흑이 잡히더라도 충분한 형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변 같은 경우는 지금 흑이 유사시에 내려 빠지는 것이 선수이기 때문에 수가 길어서 백이 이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진행을 하더라도 흑이 꼬부려 버리게 되면은 백이 세수라 먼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버리는 수를 뒀어야 되는데 이세돌 구단 입장에서도 너무 어려웠을 겁니다. 있는 건 살리겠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되니까 지금 백이 먹여치는 수가 두고두고 흑을 괴롭힙니다. 자, 여기서 붙여간 것도 재기발랄한 수입니다. 물론 이제 블루스팟은 아닙니다만 당시 이제 사람의 느낌으로 봤을 땐 정말 흑 입장에서 귀찮은 수입니다. 자, 이 수는요, 백이 보통 이제 구자를 가잖아요. 그럼 흑은 이곳을 하나 따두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백이 붙일 때 먹여치고 막습니다. 지금 이 진행은 이제 백이 여기서 손을 빼더라도 우변이 잘 잡히진 않아요. 흑이 이으면 먹여쳐서 빅이 되고요. 근데 구리구단은 이렇게 하게 되면은 흑이 이제 바깥이 굉장히 두텁고, 그 다음에 이곳에 먹여치는 거는 이제 와서는 백은 먹여치기 힘들고 흑이 먹여칠 수도 있기 때문에, 혹은 흑이 이렇게 이어서 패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우변의 집이 너무 커지는 것이 싫었습니다. 자, 그래서 붙여서 붙여준다면 끊고 단수치고 호구 쳐서 이렇게 지금 우변의 크기를 줄여버리게 되면은 백이 나중에 먹여칠 때 죽어도 여한이 없죠. 지금 이쪽에 호구라는 돌을 얻었기 때문에 죽여도 여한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구리 구단의 생각입니다. 이게 커지게 되면은 내가 죽는 게 아프지만 가치를 줄여버리겠다는 겁니다. 굉장히 이제 구리 구단다운 멋진 발상이고요. 실전은 단수를 쳤습니다만 있는 수에 결국 참지 못하고 우변을 잡으러 갑니다. 근데 이게 호구조 상당히 탄력이 있고 지금 가벼운 돌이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 패를 할 수도 없습니다. 패하면은 이거 흑만 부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러 갔는데 이 뒷맛이 두고두고 이세돌 구단을 괴롭힙니다. 물론 먹여치는 건 남아있고요. 자, 실전 붙이고 밀어서 일단 가벼운 활용입니다. 붙이고 젖히는 수를 활용하기 위해서 공배를 채워놓은 거고요. 중앙에서 살짝 이득을 본 다음 좌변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 먹여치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 결국 견디지 못하고 먹여치고 이었는데요. 먹여치고 이으면서 우변이 몽땅 잡힌 것 같습니다만 여기를 한 칸에 뛰니까 이것도 귀찮습니다. 참 짜증납니다. 지금 계속해서 사골곰탕 우려먹히는 느낌인데요. 흑이 이곳을 잡아두고 싶습니다만 이미 흑은 우변에 투자를 너무 많이 했고 백은 좌변에서 두 번을 둘 수가 있기 때문에, 게다가 우변을 잡기 위해 이런 것 등을 당한 것도 싫습니다. 그래서 이세돌 구단 손을 뺍니다. 날짜로 씌웠는데 지고 끊어갑니다. 계속해서 기세의 진행인데 지금 보시면 좌변이 지금 상당히 많이 당하면서 백이 약간 우세한 상황이 되었고요. 여기서 붙이고 젖혀간 것이 패착입니다. 야, 이건 이제 이세돌 구단이 약간 기분 나쁜 바둑이기 때문에 사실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잡으러 올 테면 잡으러 와봐. 그러고 승부를 건 건데요. 구리 구단이 끊고 잡은 것이 너무 흑 입장에서 아픈 펀치였습니다. 구리 구단이 이런 걸 놓칠 리가 없죠. 보통 때는 이제 끊고 쳐서 곤란합니다만, 보통은 여기를 흑이 쳐서 곤란합니다만, 지금 백이 쳤을 때 밀어버리게 된다면 혹은 씌우게 된다면 흑이 살기가 힘들어요. 지금 바깥이 백이 너무 두텁습니다. 그래서 이세돌 구단도 결국 저항하지 못하고 사이드 스텝을 밟고 있는데요.
구리 구단이 단수 뻗어서 약간은 이제 그 노골적으로 잡으러 가니까 흑이 상당히 괴롭습니다. 게다가 이쪽 돌도 지금 흑이 걸려 있거든요. 전투를 하다가 백돌이 너무 쌓이게 되면 이 흑돌도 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옆에 너무 백돌이 두텁죠. 이것까지 연계된 공격입니다. 실전은 그래서 이세돌 구단 하변을 계속해서 건드리면서 삭감을 하고 있습니다만 밀고 뚫어가자 좌변이 잡혔고요. 흑은 이곳을 지켰습니다만 계속해서 좌변에 지금 붙여간 것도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이 수는 흑이 만약에 이렇게 뻗는다면 넘어가면 살죠. 이제 와서는. 호구 쳐놓은 것 때문에 들여다볼 때 찝으면 살 수가 있습니다. 찝을 수가 없죠. 끊으면 잡히니까요. 그러면 이곳에 한 집, 이곳에 한 집이 나서 살게 됩니다. 이세돌 구단 이곳을 들여다봐서 뻗어서 너는 살아갈 수 없다를 외치고 있는데요. 백이 잇는다면 흑이 뻗어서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갈 생각입니다. 혹은 이런 식으로요. 근데 지금 당장은 이게 흑도 워낙 아래쪽이 두텁기 때문에 백이 잡으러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만 살기가 이런 쪽에 돌이 온다면 바로 지금 수가 납니다. 돌이 한두 개만 오면 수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내버려 두고 좌변 쪽에 공격을 퍼부었는데 이게 결정타입니다. 자, 흑은 자체로도 살기가 만만치 않은데 지금 조금만 두터워지면은 백이 이곳을 잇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결국은 흑이 저돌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뛰는 수, 지금 끊는 수와 이곳에 뻗는 수를 동시에 지금 한꺼번에 걸기 위한 수를 두고 있는데 약간은 어쩔 수 없이 두는 수들이었고요. 결국은 이곳 진행 중에 좌상귀가 크게 들어가면서 구리 구단의 이 바둑은 불계승을 거두게 됩니다. 자, 이세돌 구단이 이긴 바둑도 많습니다만 이 바둑을 고른 이유는 너무 구리 구단의 수법이 멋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구리 구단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이제 기사인데요. 구리 구단의 수법은 역시 호쾌하고 그리고 굉장히 강력한 그런 모습을 유감없이 보여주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